Baby, won't you save me? Say you want me, say you need me all the time, all the time.
안녕하세요, 볼케솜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지난번에 살짝 언지를 좀 드렸었죠. 바로 자말론이라고 일명 일컫는 아이템을 몇 가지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자, 그 중에서도 바이브런트 시티 컬렉션 그 아이템 하나 가지고 왔고요. 또 하나는 블러썸 컬렉션 시리즈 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총 일단은 바이브런트 시티 컬렉션 같은 경우에 총 8가지의 종류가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 저는 에너제티컬리 뉴욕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바이브런트 시티 컬렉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팬데믹 이후에 우리가 여행을 다니지 못한다. 다녀왔던 추억과 기억으로 활력을 또 얻기도 하고 앞으로 갈 수 있는 이 여행에 대한 희망, 거기에서 바로 영감을 얻어서 나온 시리즈가 바로 바이브런트 시티 컬렉션이라고 하니 아무래도 더 많은 또 이슈가 되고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이제 뉴욕을 선택한 이유는 물론 막연한 뉴욕에 대한 환상도 있어요. 아직까지 뉴욕을 가보지 못했는 아쉬움이 있거든요. 근데 또 앞으로 갈 거라는 희망이 있기 <laughs> 때문에 저도 모르게 향조랑 이런 거 살펴봤을 때 한번 맡아보고 싶다, 바로 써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저희 이 자라 조말론 이 향수 같은 경우에 너무 좋은 이유가 뭐냐면 가격대가 너무 괜찮잖아요. 가격대가 총 40ml거든요. 지금 요 제 손 안에 딱 들어오는 이 아이템은 40ml예요. 근데 이 40ml가 29,000원밖에 안 해요. 29,000원밖에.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10,000원을 더 주시잖아요. 75ml를 가져가실 수 있어요. 물론 그 아래로 떨어지는 용량과 가격대가 또 있기도 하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일단은 이 에너제티컬리 뉴욕의 향 같은 경우에는 top note는 cardamom이고요. Middle은 자스민, 그리고 베이스가 sandalwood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많은 분들이 르라보 상탈이랑 되게 흡사하다, 떠오른다 이런 얘기도 주시기도 하고요. 키에린뉴욕의 상탈스카이를 떠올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제가 르라보 상탈은 유명한 건 알고 있었지만 한 번도 사실 맡아본 적이 없어서 그거랑 비교하기는 조금 어렵겠지만은 한 일주일 정도 사용을 했거든요. 딱 뿌렸을 때 그 첫 향 있잖아요. 그 첫 향은 조금 생각보다 강해요. 강하고 그러니까 포근한 느낌보다는 첫 향 자체에서는 뭔가 상쾌하면서도 시원한 느낌이 뭔가 순간적으로 팍 들거든요. 근데 이 아이템의 매력이 뭐냐면 베이스로 저희가 sandalwood가 들어가 있다 했잖아요. Sandalwood가 아시죠? 잔향 자체가 굉장히 포근하고 안락한 느낌이 싹 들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나는 마냥 좀 세고 강렬한 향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도 쓰다 보면은 이 향에 빠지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또 하나의 장점이 있어요. 지속력이 어마어마해요. 보통은 다른 향수 같은 경우에 중간에 한 번씩 뿌리거든요. 진짜 내 몸 어딘가에서 은은하게 계속 향기가 올라와요. 이 잔향들이. 그래서 이 느낌이 너무 좋다. 시향을 해보고 충분히 고민을 해보고 이 향을 니치 향수 같은 경우에 그렇게 어렵게 좀 구매를 하잖아요. 정말 딱 하나의 나의 아이템 이런 식으로 구매를 하는데 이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가격대가 너무 좋아서 향수 참 좋아하는데 하는 사람들이 기분 내기 참 좋은 아이템인 것 같기도 해요. 에너제티컬리 뉴욕 마지막까지 지금 고민하시면서 더블 체크하시는 분들 한번 시도해보시는 거 적극 추천드릴게요. 또 하나의 아이템은 블러썸 컬렉션 시리즈 중에 하나인 워터폴 브럼이라는 제품이에요. 자, 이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패키지처럼 진짜 약간은 이 연보라 컬러가 살짝 감돌아요. 살짝. 네. 무려 90ml거든요. 90ml인데 <laughs> 제가 세일할 때 한 10,000원대에 구매를 했을 거예요. 19,000원이었나? 되게 세일이 많이 <laughs> 들어간 가격대로 구매를 했는데 스프레이에다가 그냥 가볍게 내가 툭툭툭툭 무심하게 뿌리고 싶은 곳에 뿌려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좀 해봤거든요. 근데 역시나 블러썸 시리즈답게 플로럴한 향이 좀 나기는 해요. top note가 만다린, 그리고 middle note가 자스민이었던 걸로 기억하고요. 베이스가 머스크였어요. 네, 머스크였어. 그래서 만다린 향과 그 자스민이 조금 더 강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플로럴한 향이 좀 나기도 하면서 굉장히 그 톡 쏘는 시트러스함까지 같이 느껴지거든요. 근데 이제 잔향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이번에 막 나온 바이브런트 시티 컬렉션 이 뉴욕보다는 잔향이 오래가지는 않았다. 자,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조말론 그리고 자라 콜라보한 자말론 제품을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 총 8종으로 나왔다고 해서 한 번에 사도 좋지만은 가격대가 사실 조금 부담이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오늘 기분이 좀 울적한데 뭐 향으로 달랠 만한 거 없을까? 하는 날 자라 홈페이지를 딱 들어가는 거예요. 나는 오늘 서울로 떠나볼까? 아니면 상하이로 떠나볼까? 아니면 베니스로 떠나볼까? 뭐 이런 느낌으로 좀 하나씩 수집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부담 없이 구입할 수 있는 향수. 근데 결코 퀄리티가 떨어지지 않는 향수이기 때문에 오늘 기분 좋게 오늘 영상 촬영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여러분들도 얼른 또 자라 홈페이지 바로 들어가셔서 구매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저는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When you walk in, I get nervous. I'm just being.